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 다들 알나스르 들어봤지? 한반도가 뛰는 곳이기도 한데 춘수형도 뛰었고 꽤 유명한 선수가 많았던 팀이야. 알나스르를 짜달란 댓글이 있어서 짜보려고 해. 그럼 가보자고. 아, 단일팀 컬러 맛 없다. 한반도 날강도 시우. 생각보다 꽤 괜찮다는데. 아부바카르. 약발 삼 아이콘은 써줘야지. 짝발 소크라테스, 탈리스카, 뺑소니도 잡아주는 춘수형 무조건이제. 맛없지만 얘 안 쓰면 숨이 없다. 알라산 진수 풀백으로 쓰면 여기 큰일 난다. 그나마 큰카 달면 구스타보, 그나마 큰카 달면 아라므리, 양 풀백은 코난 알간남 말고 없다. 빵형 내 지인이 쓰는데 쩔더라. 어때? 사우디리그 개망인 줄 알았는데 이 정도면 꽤 괜찮지? 난 이렇게가 최선이라고 생각한다. 항상 말했듯 참고만 하라고. 반박시 니네가 다 맞아.